자, 그 다음은 526번이에요. 560번. 자, x에 대한 3차 방정식이 있고요. 서로 다른 세 정수근을 가질 때 절대값 a가 30보다 작거나 같고 절대값 b가 30보다 작거나 만족하는 a, b 순서상의 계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은 3차 방정식은 근을 하나를 찾아줘야 돼요. 해당하는 3차 방정식 인수는 무조건 근 하나 있을 거니까 무조건 근 하나 찾기. 따라서 미지수가 봤더니 여기 4a가 있고요. 여기 4b가 있는데 결국엔 이 x를 집어넣음으로써 a와 b를 다 없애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아마 b 쪽에 좀 집중하게 되면 얼마를 집어넣으면 되겠니? 라는 거죠. 그러면 아마 플러스 2, 그렇죠. 플러스 2를 집어넣게 되면 8b, 여기가 막 8b, 그래서 없어지니까 아마 2를 집어넣으면 0이 되니 아, 2를 인수로 갖겠다. 자, 그래서 우리 요거 조립제법 합시다. 2로. 따라서 a, 여기가 마이너스 2b, 그리고 4a 더하기 4b, 그리고 마이너스 16a. 따라서 2로 조립제법 하게 되면 여기가 2, 여기가 a, 그리고 2a, 2a 마이너스 2b, 4a 마이너스 4b, 8a, 그리고 16a, 0이 되는 겁니다. 됐죠? 따라서 요것을 인수분해 봤더니 해당하는 이 식은 x-2와 ax제곱 더하기 2로 묶어주고 a-bx에 더하기 8a가 되겠고요. 결국에는 얘가 이제 서로 다른 세 정수근을 가질 조건을 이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미 근을 우리가 2라고 알고 있으니까 결국 이 방정식에는 2가 근이 되면 안 되면서 하지만 나머지 두 근이 또 정수근이니까 우리는 판별식, 뭐 근의 공식 아니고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부정방정식으로 풀겠다는 생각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써야죠. 자, 그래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분의 2a 마이너스 2b 정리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가 돼서 얘가 a분의 2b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 자, 두 근의 곱은 얼마냐면은 옆에다 쓸게요. 두 근의 곱은 8이 되겠다. 그렇죠. a분의 지금 8a니까 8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끝났어요. 결국에는 우리는 알파, 베타 정수고, 근데 중요한 건 뭐가 되면 안 되냐면 2가 되면 안 된다. 그러면 두 개의 곱이 8이 되는 2가 아닌 정수들을 쭉 써줄 거고요. 여기가 당연히 1과 8, 그리고 2는 안 되죠. 그러면 우리 얼마예요? 그 다음은 8과 1. 그런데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원래는 이제 2와 4. 그러니까 2와 4 안 되고 4와 2도 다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안 되냐면 2는 근이 아니니까. 그리고 8과 1을 써야 되냐라고 봤을 때 우리 A, B 이제 순서쌍을 구할 건데 지금 결국에는 이게 알파, 베타를 정해지면서 우리 A, B 순서쌍은 두 개 합에서 나오는데 두 개 합이 일정하면은 결국에는 이건 똑같은 정보니까 1과 8을 넣든 8과 1을 넣든 더한 거는 9니까 둘 다 쓸 필요 없이 결국에는 1, 8만 적으면 되는 거예요. 2와 4는 2가 근이 되면 안 되니까 제거하고 그럼 이제 음수로 가서 마1, 마8, 마2, 마4라 그래서 딱 케이스는 몇 가지? 세 가지 케이스에 관해서 순서쌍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요거 첫 번째 순서쌍, 요거 두 번째, 요거 세 번째. 자, 그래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다 그냥 할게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첫 번째 순서쌍은 더한 게 9니까 여기가 9, 얘가 a분의 2b가 마이너스 2. 그러면 넘어가면 11. 됐어요? 그럼 요거를 이제 b는이라고 좀 정리를 하게 되면 b는 정리하면 2분의 11a. 자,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써놓고 a가 될 수 있는 것들은 a와 b가 둘 다 정수기 때문에 해당하는 요 a는 얼마부터 2의 배수들이 들어가는데 a와 b가 요 범위 내에 있으려면 될 수 있는 a는 얼마부터? 그렇죠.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2 그리고 0, 2, 4까지만 되겠다. 근데 중요한 거는 b는 a가 결정돼 b는 결정되니까 요거에 의해서 그대로 결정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핵심은 또 3차 방정식 나왔는데 미지수가 세제곱 앞에 있다. a는 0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요거 제거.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가 네 가지의 순서쌍이 나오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똑같죠. 이제 요거 마이너스 9. 얘가 마이너스 9가 a분의 2b 마이너스 2. 그럼 넘어가면 여기가 마이너스 7. 자, b는이라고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2분의 7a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a다 또 집어넣을 거고요. a다가 얼마부터? 마이너스 8, 마8 들어가도 되죠. 마8 들어가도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8부터 되겠죠. 그래서 마6 또 마4, 마2 그리고 0 안 돼요. 2, 4, 6, 8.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기 8개. 위에 거 4개. 마지막. 자, 여기 요거. 그럼 얘는 세 번째. 두 개가 더한 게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6. 따라서 마이너스 6은 a분의 2b 마이너스 2. 그러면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4. 그럼 얘는 정리하면 b는 그냥 마이너스 2a.
따라서 b자리에 마이너스 2a를 집어넣는다는 것은 당연히 a는 얼마부터? 마이너스 15부터 15까지가 될 건데 여기서 0은 안 되는 거죠. 중간에 a가 0은 안 된다. 그래서 여기가 몇 개? 30개. 그래서 답은 뭐 4개, 8개, 30개를 전부 다 더해서 42개가 답인데 결국에는 핵심은 이 문제도 일단은 서로 다른 세정수 근의 3차 방정식 무조건 인수가 하나를 가질 거고 걔를 인수분해하고요. 나머지 두 근이 정수라는 핵심은 항상 근과 계수 관계로 부정방정식을 이용해서 풀겠다라는 생각. 그래놓고 아, A가 3차 방정식 앞에 계수니까 0은 빼줘야겠다라고만 하면 우리가 이게 실수 안 하고 답을 딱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